저기요.
어?
저기요.
그곳에는 놀랍게도 개가 꼿꼿하게 두 발로 서서 걸어오고 있다.
어머, 바지까지 갇혀있고.
뒷다리로 몸을 지탱하며 마치 사람처럼 직립보행을 하고 있는 녀석. 자세가 제대로인데.
아, 얘 두 발로 걸어요?
예, 두 발로 걸어요. 우리 사탕이에요.
두 다리로 밟는 경쾌한 스텝. 마치 춤을 추는 것도 같다. 어쩜 힘들어하는 기색조차 없고 그 모습 보는 이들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한다.
두 발로도 잘 걷네. 아유, 사람하고 비슷하잖아. 어쩜.
세상에 어쩌면 좋아. 진짜 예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녀석이 두 다리로 걷는 이유는 뭘까?
텐데.
두 발개 사탕의 이야기 지금 시작됩니다. 어디 사탕의 일상을 들여다보면
간식 먹자. 간식 먹자.
간식 먹자 소리에 신이 나서 달려오는 녀석. 집안에서도 두 발로 잘 걷는데 사탕의 곁에 다른 개들도 보인다. 바로 함께 살고 있다는 별이와 꺼비다. 별이 녀석도 간식 앞에서 두 발 서기에 도전해보지만 아유, 그럼 그렇지. 금세 앞발을 내리고 만다. 두 발 지전 사탕이는 꿋꿋하게 서 있는데
다리도 제일 가는데요, 지금.
설마 먹는 것도 서서 먹으려나 했더니만 어머 어머, 정말 두 발로 선 채 간식을 먹기 시작한다.
야, 세상에.
어떻게 뒷다리로 이렇게 완벽하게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건지 정말 놀랍기만 하다. 바로 그때 드디어 처음으로 앞발을 땅에 내리는 사탕이.
어?
그런데 어딘가 불편해 보이는 것만 같다.
쓰려고는 하긴 하는데 몇 발자국 하다 보면 이제 본인이 아프니까 도로 일어서 버리고 일어서 버리고.
그렇군요.
녀석이 두 발로 걷는 건 재주를 부리는 게 아니라 앞발이 편치 않아서라고.
아이고.
억지로 세워봐도 소용이 없는데.
힘들었어요.
다른 개들하고 달라요. 이렇게 보시면 한쪽이 이렇게 휘어졌잖아요.
자세히 보니 완전히 굽어버린 앞발. 바닥에 닿는 부위는 온통 굳은 살이 딱딱하게 배어있다.
힘을, 힘이 안 들어가네, 앞발에.
그러다 보니 아픈 앞발 대신 온전한 뒷다리를 쓰기 시작한 모양인데 녀석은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
얘 데리고 온 지 지금 한 삼, 사 개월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저희 집이 벌써 세 번째 집이에요. 저를 쳐다보고 눈물을 진짜 흘렸, 한 방울 흘렸어요, 진짜예요. 그거는. 네.
첫 주인과 이별하고서 또 한 번의 파양을 경험해야 했던 사탕이. 선천적인 장애를 지닌 만큼 키우기가 어렵다는 이유였다.
처음 아주머니와 만났던 순간 사탕이 눈가에는 눈물마저 맺혀 있었다는데 그 모습에 녀석을 그냥 보낼 수 없었던 아주머니.
아, 아 세상에.
결국 지금의 인연을 맺었다.
제가 또, 또 남의 집을 이렇게 또 전전하든지 아니면 진짜 유기견이 되든지 그런 생각이 드니까. 자,
불편한 다리 못지않게 버림받았다는 마음의 상처도 무척 컸을 텐데.
아,
그래도 다행인 건 사탕의 성격이 무척이나 밝다는 것.
왔어?
바쁜 아주머니 곁에 딱 붙어 저랑 놀아달라고 뜨거운 시선을 보낸다.
빨래 좀 개자. 응? 예. 너 연기 아주 잘.
그래도 봐주지 않자? 아이고, 아예 빨래 위에 앉아버리는 사탕이.
에이, 빨래 가면 안 되지.
엄마 빨래 개야지. 너 이러고 앉아있으면 안 되지, 임마. 비켜. 아하.
그래서 성격이 밝아서 되게 다행이에요.
옷 개야지, 너.
<laughs>
이럴 땐 필살기 애교까지 나온다.
놀고 싶어가지고.
관심 받으려고 나한테 이렇게 애교도 부르고 놀자고 자꾸자꾸 나한테 기대 쌓고. 아픈데도 애가 되게 밝아요, 얘는.
밝은 정도가 아니라 어찌나 명랑하고 쾌활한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아주머니 뒷꽁무니를 졸졸졸 쫓아다니기에 바쁘다. 온종일 그렇게 아주머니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며 걸음 옮기는 곳마다 그 어디든 쫓아다니는 사탕이.
아, 근데 뒷다리도 아파질까 봐 조금 걱정이 되네요.
그러니까 관절에 무리 갈까 봐.
찰거머리도 이런 찰거머리가 따로 없다. 그러다 드디어 이제야 좀 멈춰서나 했더니만 갑자기 엉덩이를 땅에 붙이고 앉아버리는 사탕이.
어머? 어머, 어머, 애 좀 봐. 어? 어머, 무릎 꿇었어.
별난 자세, 그 모습
무릎.
일어나기가 힘들겠.
귀엽기까지 하다.
어머 세상에, 이런 거.
엄청난 다리 힘이네요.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그야말로 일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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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힘에 부칠 때면 나온다는 사탕이만의 묘한 자세다.
야,
하지만 그것도 잠시, 더 쉬질 못하고 또다시 아주머니에게로 가는데
사탕아, 왜 이렇게 쫓아다녀? 응? 여기 있어. 엄마 쓰레기 버리고 올게.
좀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잠깐 앉아서 기다려. 엄마 빨리 올게. 앉아.
그렇게나마 달래고 문 밖으로 나서는데 사탕이 녀석 고집스럽게 그 자리에서 아주머니를 기다린다.
아유, 힘들 텐데.
다리가 아프지도 않은지 문 앞에 선 채로 한참을 서성이는 녀석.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 인기척이 들리자 녀석이 세차게 꼬리를 흔들어댄다.
음, 꼬리 봐.
응. 아유, 기다렸구나, 엄마. 어우, 착해라. 아픈데 그냥 앉아있지. 엄마를 왜 기다려? 응? 엄마 금방 오는데. 응?
버림받았다라는 그 기억이 있으니까 사랑을 받고 버림을 받지 않을 거라는 생각에서 그런 건지 그냥 두 발로라도 진짜 열심히 열심히 잘 쫓아다니고 있어요.
자기 사랑해준 사람은 처음인 거죠, 또.
애잔한 마음에 사탕이에게 더욱 사랑을 쏟고 신경을 많이 쓰게 된다는 아주머니.
음,
그런데 이를 질투하는 한 녀석이 있었으니 이
여기
잊고 있었네요.
집에서 십 년을 살았다는 터줏대감 별이다.
사탕이 안고 있으니까 속상해.
원래는 주인이었는데.
저도 아주머니 발치에 딱 붙어 앉더니만 사탕이를 견제라도 하듯이 바라보는데 어이구, 으르렁대기까지?
인정을 못하게 하는구나. 별이야.
이럴 때면 사탕이도 어쩐지 선뜻 아주머니 곁으로 다가서기가 힘들다. 두 발로 서서 맴돌기만 하는데. 그렇게 별이와 사탕이 사이에 묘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하던 바로 그때 순식간에 달려들어 사탕이 공격하는 별이.
싸우지 마!
아주머니가 말리고서야 떨어지는데
별이야, 너 이리 와봐 빨리. 이리 와봐 너. 너 어디 도망가? 응? 야, 너 애기를
정말 천천히 도망가네요.
별이 녀석 결국 혼이 나고야 만다.
별이도 서러웠어요.
싸우지 마. 어? 싸우지 마.
그 사이 멀리 도망가 있는 사탕이
아우, 얘 울었나 봐. 사탕아,
잔뜩 겁을 집어먹은 모양이다.
울었어? 느닷없이 지금 이제 저 꼬마가 와가지고 있다 보니까 얘가 샘을 되게 많이 부리는 것 같아요.
식구가 된 지 이제 삼 개월. 녀석들에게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할 것만 같다. 그리고 그곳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대형 슈퍼스타가 있었으니 안정적인 직립의 자세하며 팬심을 사로잡는 무대 매너까지. 쏟아지는 탄성에 제대로 필 받았는지 빙글빙글 신통한 재주까지 선보이는 깜찍한 녀석.
요미요미 귀요미.
하루 한 번 산책 시간마다 모든 이들의 관심 확 사로잡고 여심 싹 뒤흔든다는 녀석의 정체.
귀여워요.
그것이 알고 싶다.
태어난 지 육 개월 된 반달가슴곰 새콤인데요. 지금 여기서 제일 인기 스타예요.
이제 겨우 육 개월 된 녀석이지만 웬만한 행님들은 흉내도 어렵다는 뛰어난 걸음마 실력.
봐봐봐요.
야, 직립보행을 오래 하네요.
태초에 곰이 두 발로 걸었노라 라고 주장하듯 직립 두 발 보행에 있어선 사람도 앞서가는 신통한 능력을 가졌는데
똑같아.
이크 에크 허이 허이 이크 에크 넘어질 듯 아슬아슬. 마치 택견을 연마하는 무예의 고수 마냥 개성
팔은 절대로 안 움직여요, 지금.
그러니까.
넘치는 자세하며
말라서 그런지 더 사람 같아요.
정지 그리고 출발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너 참 대단하다.
예.
저는 지금 육십 평생 살아서 처음 봤거든요, 지금.
사람처럼 직립보행하면서 이렇게 빳빳하게 걸어다니는 거 보니까 너무 신기하고.
멈출 줄 모르는 두 발걸음에 칭찬 역시 네버 엔딩. 보는 사람 없어도 산책 시간만은 직립을 고수한다는데 이쯤 되니 곰이 원래 두 발 동물이었나 싶을 정도다.
새콤이가 유난히 균형 감각이 뛰어난 것 같아요.
중간에 좀 쉴 수도 있는데.
보통 다른 곰들은 이제 일어설 때가 경계할 때, 위협할 때, 공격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좀 일어서긴 하는데 잘 걷지는 못하거든요. 새콤이는 정말 사람처럼 잘 걷는 것 같아요.
사육사 아빠까지 인정한 꼬마곰 새콤이의 어마어마한 능력. 그런데 그 칭찬 끝나기 무섭게 평소 콧대 높은 줄 모르고 두 발 걸음만 고집하던 녀석이 어째 코가 바닥에 닿는 줄도 모르고 겸손히 자세를 낮춰 한 걸음 아니 네 걸음에 향한 것. 겸손하고도 경건한 표정으로 대여소의 유모차를 미시는 새콤이. 누가 베이비 아니랄까봐 유모차 타기에 푹 빠져있나 했더니 일단 회전은 기본.
어, 저 미는 걸 좋아하나 봐요.
앞발 뒷발 자유자재로 유모차를 조종하는 기술까지.
아유, 태워달라는 게 아니었네요.
어째 하루 이틀 해본 솜씨가 아닌 듯하다. Step by step 체계적이고도 안정적인 주행 스텝이 한창이던 그때
새콤아, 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저걸로 연습했나 보네. 아, 그렇네요.
어.
사육사 아빠 눈을 용케도 피했다 했더니만 덜미가 잡혔다.
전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니, 자주 이러나 봐요.
네, 새콤이가 바퀴 달린 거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그래가지고 산책하다가도 이렇게 바퀴 달린 것만 보면은 정신을 못 차려요.
알고 보니 유모차 마니아라는 녀석. 유모차만 눈에 띄었다 하면 만사 제치고 바퀴놀이 삼매경. 결국 사육사 아빠의 스톱 명령이 떨어지고 나서야 유모차 대여소를 빠져나온다.
<laughs> 아이고.
그렇게 현행범으로 체포된 꼬마곰 새콤이 연애길에 오르는가 싶더니 뭔가를 꺼내든 사육사 아빠.
어, 전용.
이게 뭐예요?
새콤이 전용으로 킥보드 하나 만들어줬어요.
이 설마 새콤이 전용 킥보드라뇨.
아, 요거 잘 타면은 저
요걸 잘 탈까? 오 했는데 위풍당당 킥보드와 일체가 된 듯
이야.
어, 정말 귀엽네요.
안정감 넘치는 자세로 보드 주행에 열을 올린
<laughs>
아, 이 정도면 해외 토픽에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녀석.
아, 귀여워.
<laughs>
그 신통한 킥보드 신공에 또다시 새콤이 주위로 모여든 사람들.
아니, 저걸 저렇게 타는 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어.
시끄러운 응원 속에서도 헛들 헛들 최고의 균형감각 자랑하니 피겨퀸 김연아 선수가 부러울 소냐.
도처에 펼쳐진 위험 요소들, 행여 넘어지기라도 할까 걱정할 새도 없이 척척.
점핑.
하지만 이 넓은 세상, 작은 꼬마곰 앞에 언제 어떤 시련이 닥칠진 미지수.
야, 이거 좀 많이 신기한데요.
아니나 다를까 갑작스레 등장한 훼방꾼. 녀석의 선택은 방향 전환.
우와, 방향 틀죠?
그렇게 보행자와 운전자 쌍방 모두 안녕.
<laughs>
이쯤 되니 꼬마 친구 눈에는 새콤이 전용 킥보드가 만화 영화 속 슈퍼보드쯤으로 보일 터.
쉽지 않아요.
슬쩍 도전장을
그럼요.
어려운가 봐요.
내밀지만 그래, 이거 어렵네. 그때 쏜살같이 등장한 새콤이.
중심 잡기가 어렵죠.
보란듯이 킥보드 장악하고 정말
이야.
이야.
악소리나는 주행솜씨 뽐낸다. 사실 새콤이 녀석이 보드 신동으로 불리기까지는 적잖은 사연이 있었으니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심각한 애정 결핍으로 무리해서 따돌림을 당했었다는 녀석. 그리고 그때 녀석의 시선을 사로잡은 것은 힘차게 굴러가는 바퀴의 모습. 지쳐있던 아기 곰에게 그 힘찬 움직임은 새로운 호기심을 가져다 주었고 어느덧 녀석의 삶에 큰 힘으로 자리했다. 그렇게 새콤이에게 킥보드는 운명과도 같았으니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킥생 킥사.
이야.
벌써 두 달째 모든 시간을 고스란히
이야.
어떡해요. 아주 막 구석구석 즐겨라.
자신의 전용 킥보드 타기에 투자하고 있다는 녀석.
약간 내리막길이군요. 와우.
꽃보다 킥보드, 이보다 좋을 순 없다.
저거 안 무서워요? 와.
아, 새콤이 역시 킥보드 타기의 신동이다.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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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해? 해? 지금 안 돼?
올라가나?
얼른 찍어봐, 찍어.
응?
모두 긴장 속에 시선 고정, 숨죽인 채 녀석을 지켜보던 그때.
예? 어머! 와! 어머!
어머! 뭐야, 얘 지금 일어선 거야? 어머! 진짜 벌떡 일어섰네.
잠깐만. 어머!
허리를 쭉 곧추 세우고는 안정감 있게 두 발로 서 있는 두부.
잠깐만, 이거 직립보행 바로 직전 아니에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서 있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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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아,
잠깐만, 이 자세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래, 그래. 사막의 사냥꾼 미어캣이랑 완전 똑같아, 똑같아, 그냥. 야, 이건 뭐 하얀 캣이네. 어? 그나저나 무슨 고양이가 두 발로 서냐 하고 참 희한하네.
이건 처음 봐요, 고양이가.
이게 두부 개인기예요.
아, 그러니까 미어캣처럼 꼿꼿하게 허리를 펴고 서 있는 이 자세가 두부의 전매 특허 개인기라는데.
진짜 예쁘다.
어머나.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잠시 등을 구부려 평범한 네발 고양이로 돌아왔다가도 오, 순식간에 두 발로 up!
아니, 또, 어, 어. 어머!
<laughs> 앞다리가 짧아서 그런가? 얼핏 보면 토끼 같기도 하고.
너무 안정적이에요.
예.
야, 진짜 볼수록 귀엽고 신기하네. 어? 아니 그나저나 두부 녀석 왜 이렇게 꼿꼿하게 서는 거예요?
이야. 뭐 기다리나?
왜 서 있는지도 모르겠고 가끔 가끔 쳐다보면은 일어서서 구경하고 있는데 그럴 때 보면은 놀래서 이게 고양인가 미어캣인가. <laughs>
어허허, 이것은 고양이인가 미어캣인가? <laughs> 야, 주인조차 헷갈릴 만큼 하루에도 수십 번씩 허리를 곧추 세운다는 두부. 근데 언제 왜 그런 자세를 취하는지 주인도 모른다니 녀석의 일상을 좀 더 관찰해보기로 했다. 때마침 아기가 자는 틈을 타 집안일을 시작하는 소담씨. 조용하게 아기의 장난감을 정리하는데, 그런데 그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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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언제부터 여기 서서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 부엌에서 자고 있었던 거 아니었어? <laughs> 너무 웃기네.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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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가만 있어봐. 그러고 보니 두부가 막 잠에 빠져들려던 그때 장난감 정리하는 부스럭 소리에 눈을 뜬 녀석이 곧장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온 것 같은데, 아, 뭐 구경하는 건 좋은데 이렇게 서서 빤히 쳐다보고 있으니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쵸. 장난감 갖고 놀아달라는 건가 봐. 아! 어머. 무슨 장식품 같아.
그러니까요.
혹시 두부 녀석 장난감에서 눈을 못 떼는 게 같이 놀아달라 뭐 이런
예.
되게 안정적이에요,
얘기인가?
음.
진짜.
알았어, 두부. 놀아줄게, 놀아줄게. 자,
어, 결국 두부의 따가운 시선에 낚싯대 장난감을 꺼내든
쭉.
아, 놀아달라는 건가 보다.
소담씨. 아이고야, 역시나 장난감을 내밀자 녀석 신이 났는지 녀석의 주특기인 직립자세 또 나왔다 또 나왔어.
팔도 길기도 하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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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너무 귀엽다, 진짜.
아이고 잘하네.
아우, <laughs>
야, 그럼 혹시 놀고 싶을 때 일어서는 건가? 근데 뭐야, 다 놀았어?
팔 봐.
아우, 싫증난다. 뭐 좀 더 재미난 거 없냐? 그런데 그때 소담씨가 화장실에 들어가자 물소리를 유심히 듣던 두부가 곧바로 화장실로 향한다.
어?
마치 소담씨가 안에서 뭘 하나 감시라도 하듯 오고오고 또 또 또 또 반듯하게 일어선 두부. 어디 이쁜 일이야?
약간 웨딩드레스 입고 일어선 것 같은 느낌.
소담씨가 설거지를 하는 순간에도
와.
두부 왜 서 있어?
<laughs> 얘 또 여기 서 있네. 아, 그러고 보니 소담씨가 가는 것보다 쫓아다니며 소담씨가 뭐만 했다면 일어서는 폼이 소담씨의 일거수일투족을 확인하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네요.
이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이렇게 일어서서 구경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 아우, 귀엽다.
어, 그 속을 다 알 순 없지만 분명한 건 궁금한 건 못 참는 성격이 아닐까 싶다는 건데, 소담 씨의 옆자리를 꿰차곤 구경꾼 마냥 이렇게 허리를 쫙 펴서 시선 집중 뚫어져라 쳐다보기 일쑤라는 두부.
호기심이 많나 보다.
그 높은 시선을 좀 바라보시는 게.
예.
아니 근데 소담 씨가 뭘 하나 궁금해서 저런 자세를 취하는 거라면 뭐 소파나 책상, 하다못해 캣타워 같은 데 올라가서 봐도 될 것 같은데?
예.
그런 데서 보는 게 그게 훨씬 더 편하지 않나? 하지만
네, 보통 고양이들은 캣타워 좋아하잖아요. 다른 고양이들에 비해서 좀 높은 데 올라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어머, 진짜 의외다.
어머.
아, 진짜요?
어, 다시 내려왔어.
아니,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캣타워처럼 높은 곳에 올라가는 걸 좋아하건만 어쩐 일인지 두부는 캣타워보단 높이가 낮은 고양이 전용 스크래처를 더 좋아한다는 것.
다리가 짧아서 그런가?
고소공포증이 있나?
자기가 사람인 줄 아는 거 아닐까요?
근데 어라, 얘 또 어디 가냐?
<laughs>
무슨 일인지 현관으로 냅다 달려가서는 벌떡 일어서는데 왜 누가 왔어, 왜?
어머, 어머, 어머.
음.
왔다.
오, 아빠 마중 나간 거였어? 아유, 기특해라. 이럴 때 보면 일어서는 이유가 소담 씨 때문만은 아닌 것 같고 그냥 매사에 관심이 많은 건가?
아, 세상에 웬일이야. 어.
이야, 두부의 이 예측 불허 직립 자세는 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
슈트 스타일 하나 입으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데려와서 한두 달 정도부터 갑자기 신랑이랑 테이블에서 퍼즐 맞추고 있는데 이제 그게 궁금한지 그때부터 이제 서서 구경하더라고요.
어.
다른 고양이도 다 두부처럼 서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생후 사 개월 무렵부터 두 발로 서 있는 걸 유난히 좋아했다는 두부.
저렇게 애기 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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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그 모습이 귀여웠던 소담 씨는 에스엔에스에 두부의 일상을 올리기 시작했고 마치 사람처럼 두 발로 걸어 다닐 것만 같은 두부의 모습에 국내는 물론 외국에서까지 직립 고양이로 유명세를 떨치고 있다는 것.
타고났네. 음, 어머.
와.
어, 어릴 때는 그래도 이제 잠깐 잠깐 쓰거나 뭐 길어봤자 일 분, 이 분 이랬는데 요즘에는 길면 오 분까지도 서니까.
드레스 입은 것 같아.
오, 오 분이나? 근데 희한한 건 오 개월 전 하린이가 태어나면서부터 두부에 서 있는 시간이 부쩍 늘었다는 건데 혹시나 오랜 시간 직립 자세로 서 있는 두부의 몸에 혹 우리가 모르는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다.
음.
두부 연속 병원 환경이 영 낯선지 두리번 두리번 주변을 살피느라 정신이 없던 그때.
어머.
어머, 또 섰다, 또 섰어.
아, 놀랬어.
<laughs> 많이 놀라셨죠?
<laughs> 그러니까 얘가 이게 이게 딱 그 동기가 되는 게 호기심.
뭐가 있...
여기 뭐 있지?
뭐? 아무것도.
어, 뭐지?
<laughs> 어.
이렇게 하면 뭐 여기 자기가 궁금했던 거죠. 어, 위에 뭐 있지?
어.
밑에는 뭐 있지?
어.
하고 이제 이제
어머. 그죠?
역시나 호기심 때문. 아니 근데 다른 고양이들도 이래요?
호기심 또는 경계심 때문에 시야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보는 경우가 가장 많죠. 근데 우리 두부처럼 오랜 시간 이렇게 편안한 표정으로 서 있는 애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러니까 다리가 짧은 먼치킨이나 스코티시 폴드 같은 고양이들 중에 뒷다리에 무게중심을 둔 채 허리를 세우는 녀석들이 종종 있긴 하지만 이렇게 두부처럼 오랜 시간 그것도 안정적인 자세로 꼿꼿하게 서 있는 고양이는 처음 본다는 것.
야.
수의사조차 이런 고양이는 처음이라니 두부의 직립 자세가 혹시 몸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는 아닌지, 이 자세로 인해 관절에 무리가 오진 않았을지 확인을 위해 엑스레이를 비롯한 각종 검사가 진행됐다.
어. 음. 맞아.
별 이상이 없어야 될 텐데 어떤가요, 선생님?
여기가 이제 앞다리 사진인데 다른 데 이상은 없고 망막 시신경 검사, 슬릿 검사, 안과 검사 진행했는데 모두 정상이 나왔습니다.
네. 네.
아, 다행이다.
아이고, 몸에 이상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라니 진짜 다행이네.
아직 애기라. <laughs>
신체적인 조건이 두부를 딱 봤을 때 굉장히 우월합니다. 허리 쪽과 둔부 근육을 이용해서 딱 서기가 유리한 것 같아요. 거기다가 성격적으로 호기심이 많은 고양이인 거죠.
그러니까 두부가 원체 호기심이 많은 데다 다른 고양이들에 비해 신체 조건이 두 발로 서기 최적화돼 있다 보니 자주 또 오래 서 있는 게 가능하다는 것.
앉았다 일어나는 게 저보다 훨씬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게다가
그리고 또 보호자 유대관계가 좋기 때문에 자극을 받는 거예요. 보호자의 반응에 동기부여가 됐었던 것 같아요.
거기 뭐 있어?
소담 씨의 관심과 반응이 녀석에게 긍정적인 자극을 줬을 거라고. 아니 근데 두부 녀석 이렇게 계속 서 있어도 괜찮나요?
두부한테 이 행동을 못해 하지마 이렇게 하면 오히려 행동 강화가 돼서 더 많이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건강한 상태고 얘가 또 이거를 즐기면서 하기 때문에 굳이 안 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이, 이걸 나이 들어서까지 할 경우에는 관절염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보호자님께서는 일단 이런 행동을 할 때 무관심한 이런 태도를 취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하, 그러니까 두부가 좋아하는 자세라면 굳이 못하게 막을 필요는 없지만 나이가 들고 관절이 약해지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만큼 무관심한 태도를 보여 일어서는 행동을 유발하는 동기를 약화시키는 게 필요하다고. 어, 그러고 보니 두부 녀석 소담 씨가 보나 안 보나 확인을 하나 싶더니 하하, 시큰둥한 반응에 이내 직립 자세를 거두고 네 발로 고쳐서는데.
어, 약간 그렇구나. 음.
거기에 호기심이 넘쳐 직립 자세를 취하는 만큼 다양한 놀이와 장난감을 통해 두부의 호기심을 충족시켜준다면 두 발로 서는 행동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큰 바람은 없고 그냥 지금처럼 건강하고 활발하게 오래오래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